안녕하세요. 김경훈 기타교실입니다. 자, 저와 오늘 함께 하실 곡은 추억과 낭만의 통기타 3권에 들어있는 곡이고요. 산골 소년의 사랑이야기라는 아주 아름다운 곡입니다. 자, 이 곡은 그 8마디의 전주 제가 지금 판서를 해 놓았고요. 두 번 이제 반복이 됩니다만 음원과 똑같이 그렇게 반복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부분은 제외하고요. 이제 본격적인 이 8마디부터 이제 전주를 멋지게 연주를 하고 왈츠 반주를 하면서 진행을 하도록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그 전주 부분 8마디를 제가 끊김없이 연주를 먼저 시연을 하고요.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풀잎새 따다가 엮었어요. 네, 이렇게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을 하면요. 처음에 이제 D 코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코드들의 모양은 이제 반주할 때 이 패턴들을 그대로 운지를 하겠습니다만, 지금은 독주를 해야 하기 때문에 코드는 바탕이 되는 화음이다 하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이제 운지를 정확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에 C.5라고 표기가 되어 있죠. 여러분들이 제 악보를 갖고 계시다면, 그래서 C는 바레를 가리키고요. 그리고 이제 5는 숫자죠. 5플랫. 자, 5플랫에서 전체 큰 바레를 합니다. 그러면 5번 줄에서 1번 손가락이 레를 누르게 됩니다. 그 상황으로 만들고요. 2번 선에서 파가 반음 올라가는 샵이 되겠죠. 여기서 이제 바레를 한 상태로 하자는 얘기죠. 자, 그럼 멜로디와 베이스를 동시에 땅, 네, 뜨지 마시고 이 레는 세 박자이기 때문에 계속 박자가 소리를 내주고 있어야겠습니다. 새끼손가락으로 시. 이때 이제 건너뛰면 음이 끊어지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두 손가락을 미리 처음부터 눌러놓고 연주를 하시는 게 더 낫겠습니다. 그래서 땅, 따. 네, 그리고 두 손가락을 다 떼도 되겠습니다. 라.
그리고 이제 화살표는 그대로 C.5에서 C.4, 즉 발의 4로 가라는 얘기죠. 그대로 한 칸 내려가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도 샵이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2번 손가락으로 2번 줄의 미, 네, 그리고 3번 손가락으로 5 플랫의 같은 칸이죠. 미와 라. 네, 그리고 역시 또 화살표는 그대로 발의 2 사이에서 발의 2까지 또 갑니다. 그리고 이제 2번 손가락도 사실은 같죠. 그렇기 때문에 2번 손가락도 그대로 그냥 끌고 가면 되겠습니다. 발에도 끌고 가시고 2번도 그대로 끌고 갑니다. 네, 그러면 B 마이너의 구성음들이 나오게 되죠. 5번 선과 2번 선, 다시 1번 선, 2번 선 연주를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F# 마이너라는 코드지만 5번 선이 개방입니다. 그래서 그대로 들면서 두 줄만 혹은 뭐 반 정도 세 줄 하셔도 상관없겠죠. 네, 그리고 이제 G 코드. G 코드지만 6번 줄 베이스 솔만 눌러주시고 3번 선 솔과 함께, 아닙니다. 착각했네. 여기죠. 자, 그래서 솔 눌러주시고 2번 선 개방과 1번 선 개방 미, 그리고 레. 여기까지 이 솔은 계속 유지가 되어야 되겠죠. 시, 미, 레. 네, 그리고 다시 발의 2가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면서 6번 선 파샵과 3번 선에 나와 있는 라 같은 발의 안에 나오죠. 네, 그리고 3번 손가락으로, 뭐 2번으로 하셔도 됩니다만 3으로 하셔서 레. 네, 그리고 이제 솔에 다시 2번으로 눌러주면서 개방 솔과 함께, 네, 땅. 네, 그리고 이 베이스는 역시 세 박자니까 떼서는 안 되겠죠. 그대로 소리를 유지시켜 주시고 이제 반박자는 붙임줄이니까 그대로 두면 되겠습니다. 솔 그리고 4번 줄부터 치면 되겠죠. 레, 라, 시, 도, 샵. 네, 솔을 떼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그렇게 어려울 건 없습니다. 자, 그리고는 이제 다 떼버리죠. 다 떼버리고요. 이제 가로 안에 들어있는 점 2분음표의 라는 그 다음 마디까지도 붙임줄로 이어집니다만은 실제로 이 라가 나와야 하는 음이지만 독주를 하면서는 생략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괄호를 쳐놓았고요. 퉁기지는 않습니다. 베이스 라만 퉁기고요. 쿵.
네, 그리고 이제 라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레, 그리고 솔, 아르페지오가 되겠죠. 라, 라, 레, 솔, 라, 라, 레, 솔. 아무것도 떼지 않고 A7의 sus 4라는 화음으로 진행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대로 둔 채로 아르페지오 돌아오면 되겠습니다. 즉 5, 3, 2, 1, 2, 3 하고 퉁기면 되었죠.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붙임줄이 두 개가 있죠. 퉁기지 않는 괄호 속의 라 당연히 퉁기지 않고 그냥 그런 것이 있다 하는 의미로만 생각하는 것이고요. 여기 베이스 쳤습니다만 그 다음 줄까지 붙임줄이 있으니까 이 라 퉁기지 않고 그냥 앞에서 퉁겼던 라 소리가 계속 여운으로만 이어지는 것이죠. 신경 쓸 건 없습니다. 떼고 그 다음에 여기 A7 sus4의 폼도 다 끝났죠. 다 떼버리고요. 3번 선 개방현, 그리고 도샵 하나만, 그리고 미 개방, 이제 A7의 구성음이 되겠죠. 네, 그리고 좀 이제 적당히 쉬었다가 노래가 무갖춘 마디로 시작이 되죠. 풀, 자, 풀잎새 할 때 풀은 그냥 아무 연주 없이 노래만 나오죠. 풀잎, 네, 잎부터 해서 이제 반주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어려울 게 없고요. 이제 중요한 것은 제가 판서를 했습니다만 이 낮은 베이스 음의 순차적인 진행이에요. 그래서 제가 따로 화살표 표시를 했습니다. 레에서 도 반음 샵이니까 반음 내려갔죠. 레, 도샵, 자, 온음 내려가서 B 마이너에서 C, 자, 개방현의 라, 그 다음에 6번 선의 솔, 그 다음에 다시 반음 내려가서 파샵, 그리고 다시 원위치 반음 올라가 솔, 그리고 라. 자, 전체 베이스가 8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인데요. 이것들이 전부 순차적으로, 즉 계단 타기 하듯이 뭐 온음으로 갈 수도 있고 반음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만 순차적인 진행을 하면서 네, 이런 진행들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굉장히 이 베이스 진행이 멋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이제 아름다운 멜로디 선율은 이제 위에 있죠. 네, 이렇게 있습니다만 이 아름다운 선율을 이 음 하나의 베이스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아주 꽉 찬 듯한 그리고 굉장히 묵직하면서도 단단한 기초의 어떤 그런 역할을 하게 되죠. 그래서 다시 그런 점을 생각해 보면서 들어보시게 되면 이렇게 되죠. 네, 그리고 멀리 셋 하다가 엮었어요. 예쁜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것이죠. 자, 여기서 이제 이 반주 부분에 대한 설명은 이제 다음 시간으로 넘겨서 계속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